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삼십일일 화요일 경주실내체육관에서 인사드립니다. 자, 제오십일 회 전국소년체육대회 오늘의 네 번의 경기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바로 그 첫 번째 경기, 여자 십삼 세 이하부 여자 초등부 결승 경기, 금천초등학교와 가능초등학교 두 팀 간의 경기를 이상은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선수들이 상당히 힘든 일정을 거치고 오늘 결국 또 결승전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 두 팀은 지난 사월에 이 전국 종별 선수권 대회에서 여자 초등부 결승에서 맞붙었는데 당시 경기는 금천초등학교가 가능초등학교에게 이십이 대 십으로 승리했습니다.
네, 좀 많은 점수 차이긴 했죠.
예. 아, 당시의 결과는 또 이 금천초등학교가 승리를 했는데 오늘 일단 아, 두 팀의 전반전 경기가 출발했습니다. 자, 안쪽으로 밀고 들어가 봤지만 한 차례 막아내고 있습니다. 또 한 번 휘슬이 불렸습니다.
네, 지금은 이십구 번 센터백의 이윤아 선수의 일 대일 돌파에 의한 칠 미터 드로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작부터 좋은 기회를 맞이하고 있는 금천초등학교 집어넣습니다. 오늘 경기의 첫 득점이었습니다. 금천초등학교가 가능초등학교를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지금 금천초의 수비는, 어, 쓰리쓰리 지금 전진 수비를 쓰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도훈 선수의 득점과 함께 일 대 영의 스코어, 이제 가능초등학교가 한번 공격을 펼쳐봤는데요. 프리드로우 라인 앞쪽에서의 반칙이었습니다. 뒤로 내줬고요.
황정음, 황정음 선수가 돌파를 시도하는 과정 앞쪽에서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근데 지금 라이트백에 있는 구 번 김혜연 선수의 중거리 슛이 좀 좋기 때문에 아마도 그쪽으로 더 집중돼서 전진 수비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에도 황정음 선수가 두 명 사이를 돌파하는 과정이었는데요. 다시 한번 공격을 이어가는 가능초등학교. 자, 좌중간에서 중앙 쪽 어렵게 이어받았고요. 앞쪽에서 막힌 김세진 선수였습니다. 김세진 선수도 신장이 백칠십 센티미터로 상당히 아, 이 힘과 또 높이를 가지고 있는 선수로 보여집니다.
네, 그렇죠. 김세진 선수가 또 중거리 슛도 상당히 좋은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김세진 높게 날아올랐지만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한 차례 위기를 넘겨냈던 금천초등학교.
어, 가능초등학교에서의 그 김세진 선수와 김혜연 선수의 중거리 슛이 좋다면 금천초에서는 양쪽 윙에 있는 그 윙들의 슛이 참 좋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번엔 중앙에서 던져봤는데요. 골대 오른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높게 날아올라서 골대를 노려봤던 금천초등학교였는데 이 슈팅은 벗어났습니다.
지금 금천초가 좀 많이 전진 수비를 하고 있거든요.
예,
그럼 뒷공간을 활용한 공격을 하는 것도 가능초에서는 좀 유리한 공격법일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안쪽으로 파고드는 움직임, 이번에도 막아세웠던 금천초등학교의 수비였습니다. 일단은 전반전 이십 분의 경기 중 삼 분이 넘어가고 있는데요. 아, 먼저 득점을 올린 건 금천초등학교였습니다. 김도훈 선수의 득점과 함께 현재 일 대 영의 스코어가 만들어집니다.
뭐 아무래도 지난 대회 때 결승전에서 맞붙었잖아요. 그래서 이번 대회 때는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준비를 좀 많이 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금천초등학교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의 자신감이 좀 올라왔겠고요. 반면에 가능초등학교도 이제 직전 대회에서의 패배를 갚아주기 위해서 많은 준비를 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금천초등학교는 첫 경기였던 이 무안초등학교의 경기에서 이십 대 칠로 대승을 거뒀고, 그리고 또 이 경주초등학교와의 경기에서는 이십사 대 십일, 그리고 어제 경기였습니다. 준결승전에서는 대구 사수초등학교에게 이십오 대 십. 자, 이번 대회에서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금천초등학교입니다.
네, 지금도 지금 공격에서도 어, 두 번의 노마크 찬스가 났는데 에, 가능초의 우다현 선수의 좋은 선방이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금천초등학교가 또 한번 밀어붙여봤지만 득점으로 이어지진 않았습니다.
가능초등학교도 공격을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빠르게 먼 거리 달려오는 황정음. 오늘 황정음 선수가 많은 반칙을 얻어내고 있는 이 가능초등학교입니다.
아무래도 수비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 사이사이를 활용한 공격을 많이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황정음 뒤로 건네줬습니다. 김세진. 자, 김세진 선수가 우중간으로 이동하는 상황, 앞쪽을 두텁게 막고 있었던 금천초등학교였습니다. 위험지역이 아닌 곳에서 빠르게 끊어내는 수비를 했던 금천초등학교. 자, 이번에도 이 박서희 선수가 잡아채는 모습, 반칙이 선언됩니다.
네, 지금 패시브 사인이 올라왔는데요.
자,
이제 누군가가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자, 몇 번의 패스가 남지 않았는데 계속해서 반칙으로 막아보고 있는 금천초등학교. 이제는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날아올라서 슈팅 골대. 자, 역시나 김세진 선수가 높이를 활용했습니다. 수비벽 위로 던져봤는데요. 들어가지 않았고요. 그리고 날아올랐습니다. 득점!
네, 칠 번 박서희 선수의 지금 속공골이었는데요.
예,
금천초가 어, 매 경기 득점이 높은 이유가 이렇게 빠른 속공을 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서희 선수의 득점으로 이제 이 대 영 앞서가는 금천초등학교입니다. 금천초등학교는 일단 전반전 초반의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어, 강한 충돌. 골 area 라인 쪽에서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옐로우 카드가 나왔습니다. 이윤아 선수가 경고를 받았고요.
지금 가능초에서의 쓰리백 선수들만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데 뒤에는 양백들과 어, 피봇의 선수들도 좀 가담을 한다면 어, 수비벽이 좀 내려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두텁게 이 수비를 세우고 있는 금천초등학교인데 좀 더 공격 숫자를 늘려야겠습니다. 자, 오른쪽 윙 지역으로 좀 파고드는 장면에서 또 한 번 반칙으로 네, 끊어냈습니다. 그리고 또 타임아웃을 요청하는 금천, 아, 이 가능초등학교입니다. 현재까지 사실 이 전반전 초반의 흐름은 금천초등학교가 잡아가고 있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가능초에 지금 중거리 슛이 좋은 두 선수를 아주 잘 묶어주고 있는 전진 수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게다가 또 득점까지 이 김도훈 선수와 박서희 선수가 만들어주면서 현재 이 대 영의 스코어, 아, 금천초등학교가 가능초등학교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가능초등학교도 이번 대회에서 세 경기 동안 이 첫 경기였던 강일초등학교의 경기에서는 십팔 대 칠로 승리, 아, 오월 이십구일이었습니다. 당시 황지초등학교와의 경기에서는 십오 대 오 열 점 차 승리를 거뒀고요. 어제 준결승전에서는 인천 구월초등학교에게 십삼 대 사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가능초등학교 또한 득점력이 없는 팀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 금천초의 전진 수비를 좀 무너뜨릴 수 있다면 좋은 득점력을 또 보여줄 수 있는 경기를 펼칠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이런 시간에 이 타임아웃을 통해서 필요한 부분들이 좀 보충이 됐을지 가능초등학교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김예원, 공간을 좀 넓게 활용해보고 있는 가능초등학교, 중앙지역에서 막혔습니다.
가능초도 공격 시도를 참 잘해주고는 있지만 금천초가 쉽게 기회를 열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당히 위험지역보다는 전진된 위치에서 막아서고 있는 금천초등학교입니다. 자, 이번에도 앞쪽에서 막아냈던 금천초등학교. 또 한번, 예, 높게 날아올랐는데 블로킹에 막혔습니다.
던져야죠.
아하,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라인 침범. 지금 가능초등학교는 이 김세진 선수 백칠십 센티미터의 이 신장을 활용해서 좀 블로킹 위로 슈팅을 던져보는 횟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이윤아 왼쪽으로 건네줍니다. 다시 중앙에서 이윤아, 박서희, 자, 윙 지역에서 건져냈습니다. 김태희입니다. 김태희 선수가 측면에서 반칙 얻어냈습니다. 이윤아가 왼쪽으로 빠르게 달려왔습니다. 좁은 틈 사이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네, 지금 김도훈 선수의 일 대일 돌파에 의한 또 칠 미터 드로우를 얻어냈고요.
아하,
어, 김도훈 선수 또한 중거리 슛 능력이 있기 때문에 어, 지금과 같은 일 대일 돌파도 좋지만 중거리 슛을 좀 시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칠 미터 드로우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도훈, 김도훈 왼쪽 상단을 노렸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삼 대 영으로 앞서가는 금천초등학교입니다. 김도훈 선수는 오늘 경기 두 번째 득점이었습니다. 가능초등학교도 이제는 득점이 좀 필요한 시점이 됐고요. 측면으로 빠져나가면서 가능초등학교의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이 금천초 같은 전진 수비가 한번 풀어내기 시작하면은 또 쉽게 풀어낼 수 있는 수비거든요.
예,
그래서 가능초에서는 그런 풀어내는 방법을 빨리 찾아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김세진, 황정음 선수가 오른쪽으로 다시 리턴 받은 이후에 중앙으로 좀 더 이동해봅니다. 전진된 위치에서 수비를 펼치고 있는 금천초등학교 또 한 번 막아냅니다.
금천초 선수들이 지금 공이 올 위치를 미리 잘 차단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가능초에서는 좀 한 칸 건너 넓, 넓이 볼 필요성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공을 지켜내고 있습니다. 자, 시도가 이제 올라오는데요.
네, 지금 상당히 먼 거리에서 파울이어서 슈팅으로 던져지지 않지만 이제 패시브에 패스권이 다 사용이 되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먼 거리에서 슈팅을 시도해보겠습니다. 호핑, 왼손 슈팅.
네, 오버스텝이죠.
아하, 그렇습니다. 자, 이런 좀 범실성 플레이가 겹치게 된다면 사실 공격에서는 좀 힘이 빠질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예. 전반전 절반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현재 삼 대 영의 스코어, 금천초등학교가 가능초등학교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박서희, 이윤아 서두르지 않고 자, 외곽에서 공을 좀 건네보고 있는 금천초등학교. 한 번에 중앙 연결 버텨내면서 빠져나왔습니다. 왼쪽에서 달려왔고요. 윙 지역으로 넘겨줬습니다. 각도를 좁혀 들어오면서 들어왔는데요. 세 명의 선수가 넘어집니다.
네, 지금도 윙에 있는 여기, 어, 금천초가 윙슛이 좋거든요. 자신 있게 찬스가 나면 슛 시도를 해주는 것도 좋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전반전에 이렇게 흐름을 타고 있을 때 확실한 득점들을 만들어주는 것도 금천초등학교 중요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아, 박수빈 선수가 좀 많이 잡아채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날아올랐습니다. 슈팅! 오른쪽으로 벗어납니다. 벗어나긴 했습니다만 지금은 좀 과감하게 자신감 있게 골대를 노려봤습니다.
네, 그렇죠. 어, 만약에 더 공격이 이어졌다면은 오, 오, 오버타임으로 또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예. 아, 자, 여기서 끊어집니다. 앞쪽으로 빠르게 달려갑니다.
네.
수비 두 명이 복귀하고 있는데요. 막아섰지만 던집니다. 발로 막아냈습니다. 아, 우다현 골키퍼가 이 공을 막아냈는데요. 자, 지금 또 휘슬이 불렸습니다.
네, 김세진 선수의 이 분간 퇴장이죠.
그렇습니다. 김세진 선수가 퇴장을 당하면서 한 명의 플레이어가 빠져나가는 가능초등학교입니다. 김도훈의 슈팅 또 한 번 들어갑니다. 자, 김도훈 선수는 오늘 이 칠 미터 드로우로만 세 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능초에서는 한 명의 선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금천초에서는 더 많은 전진으로 압박 수비를, 어, 펼쳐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두 명이 달라붙으면서 아, 자신들이 점하고 있는 수적 우위를 제대로 활용해봤습니다. 황정음 안쪽으로 좀 더 진입하기가 쉽진 않았습니다.
공 가진 선수뿐만 아니라 공이 없는 선수까지도 다 공격에 가담을 해줘야 빈찬스를 낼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 이점을 잘 활용했고요. 오, 자, 첫 득점이 나왔습니다. 황정음 선수의 득점이었고요. 이렇게 한 점을 따라붙는 아, 가능초등학교입니다. 그러자 곧바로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네, 사다리 패스 연결에 의한 김서희 선수의 윙 슛이었죠.
예.
스코어는 오 대 일입니다. 금천초등학교가 가능초등학교를 넉 점 앞서 있습니다.
지금 가능초에서는 어, 퇴장된 선수가 들어올 때까지 최대한의 파울을 얻어내서 공격 시간을 많이 끌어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일단 반칙으로 얻어냈고요. 오늘 경기 이 가능초등학교의 첫 득점이 나오긴 했는데 곧바로 또 실점을 냈기 때문에 사실 계속 이 좋은 기회들을 노려봐야만 하는 가능초등학교입니다. 하지만 현재 한 명이 빠져있는 상황 쉽진 않습니다.
그렇죠.
골대 앞쪽까지 이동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또 한번 박서희 선수가 잡아내면서 반칙이 선언됩니다. 두 명 사이 돌파 쉽지 않았고요. 황정음 선수가 막힙니다.
네, 이제 좀 거리가 가까워졌으니까 슛을 시도하겠죠.
예. 뛰어올라서 슈팅을 시도해봤는데요. 골대 위쪽 지나갑니다. 자, 이제 김세진 선수가 들어왔고요. 가능초등학교의 힘과 높이를 책임져주던 김세진 선수가 이제 가세를 하면서 수비에 나서고 있습니다. 금천초등학교의 공격, 중앙지역 들어가기 좀 어려웠습니다. 조윤지 건네줬고요. 빠르게 라인 앞쪽에서 던져봤는데요. 아하, 또 한 번 휘슬.
네, 오늘 금천초의 공격이 이윤아 선수의 일 대일 돌파에 의해서 지금 침투 드로우를 계속 얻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윤아 선수를 가능초에서는 빨리 차단을 해서 파울을 끌어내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김도훈이 준비합니다. 김도훈 이번엔 넣지 못했습니다. 자, 뛰어오른 공을 날아올랐습니다. 마무리 짓는 김도훈.
네, 지금의 리바운드는 아마도 좀 신장 차이에서 오는 네, 그런 좀 아쉬운 리바운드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김도훈 선수도 백육십칠 센티미터의 비교적 높은 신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리바운드 이후에 칠 미터 드로우를 놓친 아쉬움을 달랬던 김도훈 선수였습니다. 오늘 네 번째 득점이었습니다. 스코어는 육 대 일, 금천초등학교가 가능초등학교를 다섯 점 앞서 있습니다. 뒤로 빠진 공 박수빈 선수가 잡아냅니다.
네, 전체가 다 공격에 가담을 해서 수비의 그 라인을 좀 무너뜨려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공 경합하는 과정에서 박서희 선수의 반칙이었고요. 계속 공격을 이어가는 가능초등학교. 상당히 금천초등학교 선수들은 공간을 촘촘하게 막아내면서 가능초등학교에게 공격 기회를 많이 내주진 않고 있습니다.
네, 패시브 사인이 올라왔는데요.
예,
윙에 있는 선수들도 좀 가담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너무 윙에 있는 선수들이 좀 이제 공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그렇죠.
예.
황정은 쉽지 않았습니다.
계속 패시브 이어지고 있는데요.
예.
이제는 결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이 먼 위치에서 계속 막아내고 있는 금천초등학교인데요. 김세진 집어들고 슈팅 들어갑니다. 자, 계속 이런 득점 루트를 활용해보고 있는 가능초등학교입니다.
네, 그렇죠.
예. 일단은 김세진 선수가 득점을 올려주면서 육 대 이의 스코어 넉 점 차입니다. 김세진 선수도 오늘 경기 첫 번째 득점이었습니다. 이윤아가 오른쪽으로.
지금 가능초에 수비가 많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금천초에서도 중거리 슛을 좀 활용한 공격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아, 골 area 라인 쪽에 많이 붙어있는 가능초등학교 선수들인데요.
그렇죠.
네, 골키퍼의 선방이었습니다. 우다현 선수가 막아냈습니다. 반면에 이 금천초등학교는 아, free throw 라인 쪽에서부터 수비를 시작해서 상당히 먼 거리에서 공격을 막아내고 있습니다.
그렇죠. 지금도 보면은 십삼, 사 미터 상에서 지금 수비와 공격이 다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예. 아하, 블로킹하는 과정에서 얼굴에 충격이 있었습니다. 공이 안면에 맞게 되면서 네, 잠시 경기가 중단됐습니다.
꼭 공이 있다고만 해서 공격에 가담을 하는 게 아니라 공이 없는 상황에서도 충분히 공격에 가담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선수들이 다 공격에 가담을 해줘야 됩니다.
그렇죠. 예. 조윤지 선수의 안면에 공이 맞았는데요. 다시 경기 재개됩니다. 오른쪽에서 자, 중앙지역 좌중간 비어있습니다.
네, 잘 제꼈죠?
슈팅! 들어갔습니다. 이런 공격이 좀 더 많이 필요한 가능초등학교입니다.
맞습니다. 공 없이 수비를 제끼고 나서, 어, 또 다른 수비를 제끼는 황정은 선수 재치 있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육 대 삼이 됐습니다. 석점차. 가능초등학교도 다양한 공격 루트 활용을 통해서 이 점수차를 전반전에 좀 메워나가야겠습니다. 김세진. 자, 넘겨준 이 패스 끊깁니다. 빠르게 달려갑니다. 앞쪽까지 김세진이 막아봤는데요. 슈팅! 들어갑니다. 금천초등학교의 득점이었습니다. 김도훈 선수의 오늘 경기 다섯 번째 득점이었습니다.
네, 지금은 김세진 선수가 패스하려 할 때 김돈 선수가 미리 자리를 잡고 그 볼을 가로채게 했습니다.
예. 빠른 역습 전개로 한 점을 더 만들었습니다. 점수는 넉점차 칠 대 삼의 스코어입니다.
금천초가 속공이 좋기 때문에 만약에 실책이 나온다면 가능초에서는 빠른 백코트를 해야 됩니다.
예. 중앙을 파고드는 과정 옐로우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강하게 막아보는 과정이었는데요.
조현지 선수가 옐로우 카드를 받았고 다시 공격에 나서는 가능초등학교. 박서희 선수가 잡아챘습니다. 확실히 이 김세진 선수에 대한 견제가 들어오고 있는 아, 금천초등학교입니다.
김세진 선수가 거리가 있다면 충분히 중거리 슛으로 득점을 할 수 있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자, 먼 거리 넘겨주는 과정에서 들어가지 못하면서 공을 놓칩니다. 반칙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준비하고 있는 김세진, 김세진 슈팅! 들어갑니다.
네, 오늘 김세진 선수의 중거리 슛 코스가 상당히 좋습니다.
예, 김세진 선수의 득점이었습니다. 다시 석점차가 됐습니다. 오늘 김세진 선수를 막는 게 금천초등학교는 아, 승리로 향하는 또 어느 정도의 이 전략이 될 수도 있겠고요. 중앙에서 한번 놓쳤는데 집어들고 공간 열렸습니다. 들어갑니다. 이윤아 선수의 득점이었습니다. 지금은 오히려 공을 한번 놓친 게 틈을 좀 만들었고요. 득점까지 만들었습니다.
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예.
급할 필요는 없습니다.
이윤아, 이윤아의 슈팅! 골키퍼 왼쪽으로 지나갑니다. 자, 이윤아 선수 오늘 두 번째 득점이었고요. 스코어는 구 대 사가 됐습니다. 자, 가능초등학교의 마지막 공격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십 초, 아, 네. 정규시간 이십 분이 모두 흘렀습니다. 전반전 경기가 종료됐습니다.